보통 에티오피아라고 하면 커피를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게만 알고 있다면 우리는 너무나 배은망덕한 민족입니다. 육이오 전쟁 당시 유엔 십육 개국의 도움으로 우리는 적화 통일을 막았습니다. 유엔군이 도와준 그 배경에는 에티오피아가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자유와 평화를 누리고 있는 배경에는 에티오피아 사람들의 피와 눈물과 희생이 있었습니다. 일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국제연맹이 결성되었으나 전쟁이 일어나도 아무런 구속력이 없었습니다. 천구백삼십오 년 이탈리아가 에티오피아를 공격하자 에티오피아의 하일레 셀라시에 황제는 영국으로 망명 갔다가 제네바의 국제연맹에 가서 전세계 지도자들에게 집단안보를 주장하며 에티오피아를 도와달라고 애타게 호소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약육강식 시대에 약한 나라가 당하는 억울한 일에는 아무 관심도 없었습니다. 하일레 셀라시에 황제는 인접국가인 수단으로 와서 에티오피아 젊은이들을 불러내어 군사훈련을 시켜서 오직 자기들의 힘으로 천구백사십일 년 이탈리아를 몰아냈습니다. 이때 영국에서 무기와 교관을 보내 군사훈련하는 것을 도와주었습니다. 영국이 에티오피아를 도와준 것은 그때 영국은 이탈리아와 이 차 세계대전이라는 전쟁 중이었기 때문에 에티오피아를 이용한 것일 뿐 에티오피아를 위한 순수한 도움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 후 유엔이 설립되는 과정에서 하일레 셀라시에 황제는 에티오피아가 당했던 약자의 서러움을 가슴 깊이 새기며 앞으로는 이러지 말자, 약한 나라가 강한 나라에게 억울하게 침략당하면 우리 모두가 도와주자 라고 하는 강력한 집단안보를 주장했습니다. 애매모호하고 추상적인 집단안보가 아니라 육군, 해군, 공군이라는 구체적이고도 강력한 집단안보를 유엔헌장 사십이 조에 성문화시켰습니다. 유엔헌장 사십이 조 안전보장이사회는 제사십일 조에 규정된 조치가 불충분할 경우에 국제평화를 위하여 육군, 해군, 그리고 공군을 파견할 수 있다. 연약한 여인이 조폭에게 억울하게 폭행당하면 모든 시민들이 일어나서 구해주자는 것입니다. 인류 역사상 최초로 약소국의 생존을 보장하는 집단안보는 약육강식 시대를 종식시키고 인류 평화를 향한 역사의 변곡점이었습니다.
그 후 첫 번째로 일어난 전쟁이 바로 육이오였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이 발발하자 하일레 셀라시에 황제는 어떤 나라보다 가장 먼저 십만 달러를 즉각 원조하였고, 그 후 미국의 트루만 대통령은 유엔헌장 사십이 조에 의하여 유엔군 파병을 결정하였습니다. 십육 개국이 전투병력을 파견했는데 만일 일주일만 늦었더라도 우리는 지금 시청 앞에서 굶주린 배를 움켜쥐고 대를 이어 충성하자 김정은 동지 만세라고 외치고 있을 것입니다. 에티오피아에서는 하일레 셀라시에 황제가 황실 근위병들을 부추겼습니다. 다른 십오 개국에서는 가기 싫어하는 군인들을 강제로 보내기도 했으나 오직 한 나라 에티오피아에서는 백 퍼센트 모두가 지원자였습니다. 왜냐하면 약자의 서러움을 철저히 맛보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가 월남에 파병할 때 구호가 무엇이었는지 기억하십니까? 살아서 돌아오라 였습니다. 그러나 에티오피아 강뉴부대의 구호는 이길 때까지 싸우라, 그렇지 않으면 죽을 때까지 싸우라, 이기든지 죽든지 하나만 선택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초전박살이라는 의미의 강뉴부대는 한국에 도착하자 미 칠사단에 소속되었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인종차별이 심하던 때에 미군 부대에 아프리카의 흑인 부대가 있었으니 그들은 미군의 총알받이가 되었습니다. 전세가 불리하고 위험한 곳에는 에티오피아 강뉴부대가 파견되었고, 강뉴부대가 파견되는 곳에는 반드시 승리했습니다. 약자의 서러움을 철저히 당해봤기 때문에 그들은 우리 전쟁을 자기들의 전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하여 강뉴부대는 미군 부대의 해결사였습니다. 이것은 에티오피아 강뉴부대에 있었던 유일한 한국 민간인 윤종환 씨의 증언입니다. 이분은 지금 성남에 살고 계십니다. 약한 나라의 서러움을 철저히 맛보았던 강뉴부대는 십육 개국의 참전용사 중에서도 가장 용감히 싸웠습니다. 오 차에 걸쳐 육천삼십칠 명이 참전하였고 백이십이 명의 전사자와 오백삼십육 명의 부상자를 냈으나 포로가 한 명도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자기 나라가 침략당하던 때를 생각하면서 이기든지 죽든지 하나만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이백오십삼 번 전투에서 이백오십삼 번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백전백승이 아니라 이백오십삼 전 이백오십삼 승이었습니다. 그리스 종군 기자인 키몬은 십육 개국 유엔군 중에서도 가장 용맹한 강뉴부대 용사들에게 감동하여 이것을 후세에 증언할 사명감을 느끼고 강뉴라는 책을 남겼습니다. 이 책에 소개된 전쟁 영웅 중에서 지금 위에 세 분이 살아 계십니다. 그 당시 에티오피아는 아프리카 최강국이었고 국제사회에서도 영향력이 있는 강대국이었습니다. 육이오 당시 우리나라의 국민소득이 육십칠 불이었을 때 에티오피아 일 인당 국민소득이 삼천 불이 넘었습니다. 어떤 참전용사들은 월급을 에티오피아로 보내지 않고 고아원이라는 고아원을 후원했습니다. 그러나 전설적인 강뉴부대도 역시 사람이었습니다. 이백오십삼 전 이백오십삼 승 무패의 신화 뒤에는 수많은 부상자가 생겼습니다. 팔다리를 잃고 절망하여 자살하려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유엔군 중에서 가장 용감하게 싸운 후 크고 작은 부상을 입고 자기 나라로 돌아가자 극한 가뭄으로 칠 년 동안 비 한 방울 내리지 않았습니다. 목축업을 하던 나라에 풀이 말라 죽자 거의 모든 가축들이 굶어 죽었습니다. 아프리카 최강국이었던 에티오피아는 이 지구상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어느 해에는 백만 명이 굶어 죽기도 했습니다. 가난해지면 공산주의가 됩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맹게스투라는 군인이 쿠데타를 일으켰습니다. 그리하여 에티오피아는 공산국가가 되었습니다. 에티오피아가 공산주의 국가가 되면 이 지구상에서 누가 가장 기뻐하겠습니까? 바로 북한의 김일성입니다. 하일레 셀라시에 황제가 주창한 집단안보 때문에 김일성의 평생 소원인 적화통일을 이룰 수 없었고, 공산주의와 싸우기 위해 군대를 파견한 하일레 셀라시에 황제와 가장 용감하게 싸웠던 에티오피아 강뉴 부대원들은 도저히 용서할 수 없는 철천지 원수였던 것입니다. 공산주의 국가가 되자 북한의 김일성은 맹게스투와 외교관계를 맺었습니다. 그리고 수도 아디스아바바에 공산주의 기념탑을 세워주었습니다. 이것은 적화통일을 방해한 철천지 원수인 하일레 셀라시에 황제와 강뉴 부대원들에 대한 분노의 표시였으며 또한 복수와 응징의 상징이었습니다. 그 기념탑은 지금도 아디스아바바에 우뚝 서 있습니다.
그리하여 공산주의와 싸우기 위해 군대를 파견하여 한반도 적화통일을 방해했다는 이유로 하일레 셀라시에 황제를 죽여 화장실에 매장하였습니다. 다시 말하면 시체를 똥통에 넣고 덮어버렸습니다. 세계 평화를 위해, 대한민국의 평화를 위해 노력했던 에티오피아 불세출의 영웅 하일레 셀라시에 황제는 그렇게 생을 마감하였습니다. 그리고 공산주의와 싸우겠다고 스스로 지원했던 참전용사들은 말할 수 없는 핍박을 받게 되었습니다. 재산을 몰수당하기도 하고 직장에서 쫓겨나기도 했습니다. 육이오 참전용사들은 핍박을 받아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에티오피아, 그 에티오피아에서도 가장 비참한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어떤 분들은 핍박을 견디다 못해 참전 사실을 숨기고 이름도 성도 바꾸고 뿔뿔이 흩어져 숨어버렸습니다. 공산정권에서 민주정부로 바뀐 지 삼십 년이 지났지만 지금도 그분들을 다 찾을 수가 없습니다. 공산치하 십칠 년 동안 말할 수 없는 핍박과 서러움을 받고 살아왔지만 그분들이 가장 견딜 수 없었던 고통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배고픔과 자식들의 원망이었습니다. 침략자로부터 우리를 구해주신 그분들은 자기들을 파송한 조국으로부터 버림받았고 도움을 받은 우리도 그분들을 잊었습니다. 그리고 자식들에게도 원망을 들어야 했습니다. 육이오 당시 우리나라의 존망이 풍전등화였을 때 우리나라에 돈 있고 권력 있는 어떤 사람들은 유학이라는 명목으로 자식들을 외국에 도피시켰으나 그분들은 대한민국이 지구상에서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고 우리를 위해 달려왔고 가장 용감하게 싸웠습니다. 그리고 돌아가시기도 하고 부상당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러나 결코 항복하지는 않았습니다. 침략자에게 항복이란 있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저희들은 매년 에티오피아 강뉴부대 용사들을 방문하여 감사의 절을 올리고 성금을 전달합니다. 그분들의 평균 연령이 구십 세입니다. 약육강식 시대를 종식시키고 집단안보 시대를 열었던 세계 평화의 영웅들을 이제 곧 만날 수가 없습니다. 깡유 솔저, 당신은 세계 평화의 진정한 영웅입니다. እኛ የጋሽን መስዋዕትነት አንረሳም.